Audio Jungle.
안녕하세요. 룬읽남의 목소리 카피센세입니다. 바뀐 편집 컨셉 다들 어떠셨나요? 혹시 불편한 점이 있다면 바로 댓글에 남겨주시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소리 부분에서 고민 중인 이 컨텐츠, 이번에는 한번 정상적인 목소리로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게 더 나을지 아니면 느끼한 저번 목소리가 더 나을지 한번 비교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빌지워터 미스포춘을 골라봤습니다. 미스포춘의 간편 소설과 배경을 읽어볼 테니 같이 한번 감상해보시죠. 소금기 가득한 도시, 핏줄처럼 구불구불한 미로로 감춘 도시 빌지워터에서는 악명을 떨친 이들이 대개 그렇듯 사라포춘 역시 많은 이들의 피를 손에 묻혔다. 사라는 유명한 총기 장인인 에비게일 포춘의 딸로 엄마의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 본토 앞바다에 자리 잡은 섬에 살며 사라는 엄마의 대장간에서 방아쇠를 다듬거나 맞춤 탄환을 만든 방법을 배웠다. 에비게일의 총기 제작술은 명성이 자자했으며 맞춤 제작한 권총은 부유한 상선 선장들이 즐겨 사용했다. 하지만 가끔 사악한 악당들 역시 에비게일의 권총을 탐내곤 했다. 빌지워터의 신출내기 해적 갱플랭크 또한 예외는 아니었다. 갱플랭크는 에비게일에게 최고의 권총 두 자루를 만들라고 건방지게 강요했다. 마지못해 거래가 성사되었고 갱플랭크는 1년 뒤 총을 찾으러 돌아왔다. 처음부터 값을 치를 생각이 없었던 갱플랭크는 지저분한 복면으로 얼굴을 가리고 강제로 권총을 빼앗으려고 했다. 에비게일이 만든 두 자루의 권총은 예술작품과도 같았다. 만듦새는 정교했으며 정확도도 뛰어났다. 하지만 에비게일은 불안당으로 변해버린 갱플랭크에게 권총을 넘겨줄 수 없다고 못 박았다. 분노한 갱플랭크는 권총을 집어들어 에비게일의 부부와 사라에게 발사했다. 그걸로도 모자랐는지 대장간에 불을 지르고 돌바닥에 쌍권총을 집어던졌다. 룬테라에서 포춘의 흔적을 완전히 없애버릴 작정이었다. 얼마 후 사라는 고통을 느끼며 깨어났다. 심각한 부상이었는데도 사라는 망가진 쌍권총을 품에 안고 불타는 대장간에서 빠져나왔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처는 아물었지만 그날 기억은 끔찍한 악몽이 되어 오랫동안 사라를 괴롭혔다. 하지만 부모님의 복수를 위해 견디고 또 견뎠다. 사라는 어머님의 쌍권총을 수리하고 복면의 살인자에 관한 정보를 모았다. 그자는 빌지워터의 새로운 해적왕을 자처하며 다른 유력한 선장들에게 충성을 강요했다. 상관없었다. 사라는 철저히 복수를 준비했다.
빌지워터만에 상륙하자마자 사라는 처음으로 사람을 죽였다. 상대는 마이런의 흑주에 잔뜩 취한 해적으로 현상금이 걸려있던 자였다. 사라는 그를 질질 끌어 보안관 앞에 던져놓고 수십 개의 현상수배 전단을 뜯어낸 다음 시내를 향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공고 속 현상수배범들은 모두 사라졌다. 사라의 표적이 된 불운한 범죄자들은 죽거나 감옥에 갇혔다. 그때부터 술집이나 도박판에서 미스포춘이라는 이름이 빠르게 퍼져나갔다. 갱플랭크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빌지워터에 널리고 널린 것이 현상금 사냥꾼이었으니까. 이후 수년간 미스포춘의 명성은 널리 퍼지고 점점 화려해졌다. 비단검 해적단의 두목을 럼주통에 처박아버리거나 손버릇이 나쁜 한 선장으로부터 사이렌호를 빼앗기도 했다. 또한 학살의 부두에서 반으로 절단된 레비아탄의 뱃속에 숨어있는 미치광이 살인마를 잡기도 했다. 하지만 톱니 갈고리단의 비호를 받는 갱플랭크에게 대놓고 맞설 수는 없었다. 미스포춘의 목표는 놈의 목숨뿐만이 아니었다. 비참한 굴욕을 선사하고 그동안 도적질한 물건들을 모두 불태우고 난 뒤에야 에비게일의 대장간에서 죽어버린 소년의 한이 풀릴 수 있었다. 그리하여 사라는 소수정의 심복들을 모집해 복수를 준비했다. 치밀한 계획을 세운 끝에 미스포춘은 위험을 무릅쓰고 작전을 개시했고 결국 갱플랭크의 데드풀호를 불태워 잿더미로 만들었다. 포악한 해적왕의 압제가 끝나는 순간은 모든 빌지워터인이 목격했다. 사라가 꿈꿨던 복수가 계획대로 이루어지던 순간이었다. 그러나 복수의 짜릿함은 금방 지나갔다. 갱플랭크가 사라지자 다른 선장들이 도시에 패권을 놓고 싸우기 시작했다. 형식적이나마 존재했던 법도 무시된 채 수많은 민간인이 무고하게 희생됐다. 어쩔 수 없이 미스포춘은 사이렌호의 선장으로 추대되어 오늘날까지 이어질 휴전을 이끌어냈다. 하지만 빌지워터에서 영원한 것은 없듯이 미스포춘은 해적, 깡패 우두머리 등 자신을 위협하는 모든 이에게 누가 이곳의 주인인지 가르쳐줘야 했다. 빌지워터를 차지하기 위한 진정한 싸움이 시작되었다. 자, 그럼 다음 미스포춘의 단편소설인 깊은 바닷속으로를 읽어보겠습니다. 깊은 바닷속으로. 빌지워터의 백색 선착장은 그곳을 가득 메운 하얀 새똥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죽은 자를 위한 쉼터로 제격인 이름이 아닌가. 빌지워터 사람들은 시체를 땅에 묻지 않고 바다로 돌려보낸다. 차가운 심해로 가라앉은 사람들의 묘미는 수백 개가 넘는 부표가 대신했다.
바닷물이 넘실거릴 때마다 죽은 자들의 이름이 일제히 흔들렸다. 어떤 것은 이름뿐이었지만 위풍당당한 크라켄이나 풍만한 섬처녀를 조각한 부표도 있었다. 미스포춘은 곤련을 가볍게 물고서 선착장 끝에 있는 환희의 럼주통 위에 다리를 꼬고 앉았다. 한 손에는 금방이라도 가라앉을 것 같은 관에 연결된 산수 튜브를, 다른 한 손에는 녹슨 도르래로 관 뚜껑에 연결된 다해진 밧줄을 쥐고 있었으며 쌍권총은 쉽게 꺼낼 수 있는 곳에 차고 있었다. 수평선에 내려앉은 안개 위로 달빛은 그물처럼 촘촘히 내리꽂았다. 송장을 먹는 갈매기들이 불길하게 끼룩거리며 부둣가의 굽은 지붕에 빼곡히 늘어서 있었다. 갈매기들에게는 좋은 징조였다. 누구보다 새로운 먹잇감을 생긴 신호를 잘 알아채기 때문이었다. 드디어 왔군. 미스포춘이 나지막이 속삭였다. 용비늘 코트를 입은 대머리 남자가 악취나는 좁은 골목에서 빠져나오고 있었다. 선착장의 쥐떼가 남자를 쫓아오며 찍찍거렸다. 혹시나 자신들의 먹잇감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였다. 남자 이름은 자크문트 자이글로스로 문신 형제단 중 한 명이었다. 문신을 한 해적은 많았지만 자이글로스의 문신은 그 중에서도 특별했다. 비단뱀, 연인들, 침몰시킨 배들, 죽은 사람들의 이름으로 온몸이 덮여져 있었다. 미스포춘의 눈에는 어떤 자개소보다 완벽해 보였다. 자이글로스는 결연하게 저벅저벅 걸어왔지만 초조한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허리춤에 상아 이빨 모양의 긴 검을 꽉 움켜쥐고 곁눈질을 하고 있었다. 총은 한눈에 봐도 값진 것으로 매끄러운 금속관이 달려있었다. 내 동생은 어디 있냐? 자이글로스가 물었다. 데리고 온다고 했잖아. 그거 필토버 마법공학 소총인가? 미스포춘이 자이글로스의 질문을 뒤로 하고 물었다. 대답부터 해. 네가 먼저 대답하면. 미스포춘은 코웃음을 치며 도르래에 걸친 밧줄을 스르르 풀었다. 관이 물속으로 기울며 조금씩 더 깊게 잠겼다. 이 튜브가 얼마나 긴지 모르겠네. 동생이 숨을 못 쉬어 몸부림치길 원하는 건 아니겠지? 자이글로스가 씩씩거리더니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미스포춘은 그의 낯빛이 바뀌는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제길! 그래, 필토버제야! 자이글로스는 총을 꺼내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었다. 비싼 거네. 미스포춘이 말했다. 너라면 잘 알겠군. 조롱 섞인 말투로 자이러스가 되받았다.
미스포춘이 다시 밧줄을 풀었다. 완전히 잠겨버린 관에서 뽀글뽀글 거품이 올라왔다. 끼룩거리는 갈매기들의 울음소리가 전보다 더 커졌다. 자이글로스는 손을 높이 들며 말했다. 알았어, 알았다고. 그가 빌었다. 총을 줄 테니 일단 동생부터 꺼내줘. 얌전히 따라올 거야? 자이글로스는 체념한 채 웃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은데. 네가 내 배를 침몰시켰고 부하들도 전부 죽였으니까. 가족들은 비밀굴이나 감옥에 보내버렸고. 대체 뭐 때문에 그런 거야? 마법공학 총? 아니면 현상금? 둘 다. 근데 다른 이유도 있어. 젠장! 대체 내 몸값이 얼만데 그러는 거야? 돈으로? 바다뱀 은합 500립. 고작 바다뱀 은합 500립 때문에 이 소동을 벌이셨다? 넌 돈 때문에 죽는 게 아니야. 갱플랭크 부하라서 죽는 거지. 미스포춘이 말했다. 내가 죽는 이유는 그거야. 죽는다고? 잠깐. 현상금 공고에서는 생포라고 되어 있을 텐데. 그렇지. 근데 이걸 어쩌나? 난 별로 말을 잘 듣는 편이 아니라서. 미스포춘이 밧줄과 산소 튜브를 손에 놓으며 말을 했다. 관은 거품을 일으키며 순식간에 심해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이내 자이글로스는 동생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칼을 뽑아들고 내달렸다. 미스포춘은 그가 코앞에 다다를 때까지 팔짱을 끼고 있었다. 쌍권총이 불을 뿜었다. 한 발은 눈을, 다른 한 발은 심장을 관통했다. 미스포춘은 권력을 바다에 뱉어버린 다음 총구의 연기를 후 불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는걸? 그 미친놈이 야수같이 칼을 들고 달려들었어. 이건 정당방위라고. 미스포춘은 마법공학 소총을 주어 이리저리 살폈다. 그녀의 취향에는 너무 가벼웠지만 잘 만들어진 위협적인 총이었다. 총의 기름 냄새가 미스포춘의 기억을 불러냈다. 제작소의 포근한 분위기, 다정하게 어깨에 손을 얹던 엄마의 감촉, 따뜻한 바닷바람과 웃음소리, 입가의 미소가 어린 듯했다. 미스포춘은 회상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 고통스러운 기억이 시작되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바다에 마법공학 소총을 내던졌다. 전리품은 바다에 바치는 게 마땅했다. 미스포춘은 자리에서 일어나 도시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자이글로스의 시체는 부둣가에 남겨두었다. 빌지워터에서는 시체를 바다로 돌려보낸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갈매기와 쥐들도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 게다가 아직 온기가 남아있으니 백색 선착장에서 보기 드문 진수성찬이 되리라.
이렇게 이번 미스포츈 스토리도 읽어봤습니다. 왜 미스포춘이 갱플랭크를 엄청 미워하는지 이번 스토리를 보면서 확실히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미스포춘이 그냥 해적의 여왕인 줄 알았는데 현상금 사냥꾼으로 시작돼가지고 이렇게 해적의 여왕이 된 것으로 보여지니까 뭔가 미스포춘이 빌지워터의 진짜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네요. 모두들 하루만 더 버티면 금요일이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고 오늘은 이 영상과 함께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다음 룬읽남에서도 질 좋은 컨텐츠와 영상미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 잘 자요.